이번 문제는 source follow 문제입니다. 즉 common drain amplifier인데 지금 load 저항이 하나 달려 있고요. 게이트에 저항이 하나 달려 있고 소스 쪽에 전류 IQ가 흐르는데 그 IQ 값이 5mA입니다. 5mA일 때 그 다음에 MOS의 특성이 threshold voltage가 마이너스 2V, 그 다음에 KP가 5mA per volt의 자승이고 람다가 제로, channel length modulation을 고려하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문제를 물었는데 첫 번째 R0 값, 출력단에서 들여다본 이 회로의 전체의 출력 resistance를 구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저항 RL을 달았는데 RL을 달기 전에 어떤 출력 전압이 있었는데 그 값이 RL을 달음으로 인해서 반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출력 저항 RL을 구하라. 근데 이 RL을 구해보면 나중에 알겠지만요. 자, 어떤 요점에서 앞단을 들여다봤을 때 이 테브닌 등가 회로가 VOC와 R0라는 것이 있는데 이랬을 때 나오는 전압 출력은 VOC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RL이라는 저항을 달았을 때 나타나는 출력 전압 V0는 R0 플러스 RL분의 RL 곱하기 VOC가 되는 거니까 얘가 2분의 1이 된다는 거죠. 2분의 1이 되기 위해서는 이 RL이 R0하고 같아야 돼요. 즉 여기 나오는 이 R0 값이 앞서서 구한 A번에서 구한 R0와 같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실험실에서 회로를 꾸미놔 놓고 출력단에서 들여다본 출력저항 R0를 구하는 방법인데요. 이미 여기에 전압원이 있기 때문에 저항기로 갖고 출력저항을 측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점에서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것은 오실로스코프로 출력 V0의 파형, amplitude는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저항 RL을 달므로 인해서 출력 전압이 반으로 떨어지면은 그 임의의 저항값이 바로 출력단에서 앰프 쪽으로 들여다본 출력 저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저항을 맞추기가 쉽지는 않겠죠. 그래서 임의의 저항 RL에 대해서 출력 전압이 RL이 달리지 않았을 때의 값에 비해서 얼마만큼 떨어지느냐를 보고 이 계산식으로부터 우리는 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VOC는 알 수 있고요. 왜? 오픈 시켜놓고 전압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임의의 저항 뭐 1kΩ짜리 저항을 달았어. 1kΩ짜리 저항을 달게 되면은 그 저항을 엮고 그때 나온 출력 전압을 측정을 해. 그럼 이 값도 알고 이 값도 알고 RL을 아니까 R0 값은 구할 수가 있다. 그런 식으로 임의의 앰프 회로의 출력 저항을 구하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건 응용 분야고 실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거는 R0 구하고 반으로 떨어지는 RL 값을 구해서 두 개를 비교를 한번 해보겠어요. 자, 먼저 R0를 구하기 위해서는 AC 파라미터를 구해야 됩니다. 자, AC 파라미터는 IDQ가 5mA죠. 즉 IQ하고 같아서 5mA입니다. 따라서 GM은 두 배의 루트 KP 곱하기 IDQ. KP가 5mA, IDQ가 5mA니까 이 루트를 씌우면 5mA. 따라서 10mmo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R0는 람다가 제로이기 때문에 R0는 무한대. 이것이 AC 파라미터. 그 다음에 AC 등가회로를 그리면요. 자, common drain이니까 drain이고 입력이 게이트고 출력이 소스입니다. 그러면은 게이트와 소스 사이 걸리는 전압을 VGS라고 두면 drain에서 소스로 GM VGS가 흐르고 그 다음에 R0는 무한대라고 쓸 수 없고 RL이라는 저항 하나만 있는 케이스입니다. V0. 요때 요 IQ는 뭡니까? DC 전류원이기 때문에 전류가 DC 전류원은 전류값을 제로로 만들면 open circuit가 되니까 소스에서 그라운드 사이에 IQ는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고 요 단자에서 이렇게 들다 본 저항이 R0가 됩니다. 그 다음에 게이트와 그라운드 사이에 RG라는 저항이 있고 그 다음에 VI라는 입력 전압이 이렇게 있는, 여기서 R0 값을 구하라. 자, 먼저 입력을 제거하면은 게이트 단자가 drain 단자와 숏 서킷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걸리는 전압이 VGS가 되는 거니까 요 전류원이 GM분의 1로 1이라는 저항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요 단에서 들다 본 거는 얘밖에 없으니까 R0가 GM분의 1이다. GM이 얼마냐면 10mm니까 100옴이 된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자, 오픈 됐을 때 나오는 VOC 값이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GM VGS, GM RL VGS. 그 다음에 VGS가 VI-V0입니다. VI-V0니까 얘를 대입하면은 V0는 1 플러스 GMRL 분의 GMRL이 돼요. 이것이 VOC고 ISC는 이렇게 숏 서킷를 만들면은 GMVGS가 돼요. 왜? 그 전류가 일로 다 흐를 거니까. 그리고 drain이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VGS가 바로 VI가 됩니다. GMVI. 따라서 R0는 ISC분의 VOC를 하니까 얘분의 얘를 하면은 1 플러스 GMRL 분의 GMRL 나누기 GM 하면은 1 플러스 GMRL 분의 이 RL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은 뭐냐 하면은 이 단에서 이렇게 들다본 저항성분 R0 prime이에요. 그러면은 R0는 R0 prime이 되고요. 여기 R0 prime을 구했지. 지금 여기에 양단에 걸리는 전압 VOC하고 이렇게 흐르는 전류 ISC를 구했으니까. 따라서 R0는 여기서 들다본 것은 RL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limit RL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R0 prime을 구하면은 바로 RL이 되니까 RL을 무한대로 보내면 GM분의 1만 남죠. 그래서 100옴이 된다. 이렇게 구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V0RL은 지금 구해놨죠. V0RL이 VOC입니다. RL이 달렸을 때 전압 V0 RL은 1 플러스 GMRL분의 RL, GMRL VI. 그 다음에 두 번째, RL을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로 보냈을 때 V0는 얘를 RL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 1이 의미 없어지고 바로 1이 나옵니다. 따라서 VI가 되죠. 자, 그러면은 요것이 뭐냐 하면은 RL 값을 구해 보면은 요것이 얘가 얘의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얘가 2분의 1이 되면 돼요. GMRL 분의 GMRL이 2. 따라서 이렇게 곱하고 하면은 GMRL은 2 플러스 2GMRL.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지. <laughs> 2분의 1이죠. 얘가 반으로 주는 거니까 2분의 1. 따라서 두 배의 GMRL이 GMRL 플러스 1. 따라서 GMRL은 1. RL은 바로 GM분의 1이 돼서 R0와 같아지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출력 저항이 출력 전압이 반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load 저항을 달면은 그 load 저항이 바로 출력 저항이 된다는 뜻입니다.